철학자가 직접 상담해주는 1일 고민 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 상담소의 사무소장 김사라이고요. 오늘따라 많은 분들의 고민이 한가득 접수가 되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은 상담자이자 철학자인 질 들뢰즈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질 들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들뢰즈님. 그럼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는 아침함님의 사연입니다. 회사 일이 따분하지만 차마 그만두지는 못하고 혼자 끙끙거리고 있습니다. 굳이 내가 아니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뭘. 한 번뿐인 인생 이런 일엔 손대고 싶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고민해봤자 별 수 없다는 체념에 날마다 스스로를 길들이고 있을 뿐이죠. 이런 상황들에 익숙해져 가지만 그럼에도 회사는 그만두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분?
회사를 그만두면 쉽게 해결되겠지만 직장을 옮길 용기도 없거니와 오로지 내 능력에 의지해서 먹고 살 자신도 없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빈털터리가 된 나를 상상하면 몸이 후들거려 그만둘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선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20세기 후반을 대표하는 프랑스의 철학자인 저는 움직이지 않아도 움직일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착취와 지긋지긋한 업무로 점철된 직장이라고 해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기저기에 보이지 않는 구멍이 숭숭 뚫려있기 마련입니다. 사실상 구멍투성이와 다를 바 없다고 저는 그렇게 말하죠. 더 나아가 그 구멍을 발견함으로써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이를 자본주의에서의 탈주라는 시적 표현으로 저는 주창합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하고 그런 궤도를 성공한 삶으로 여기는 우리 사회에서는 저 들뢰즈의 철학은 신선한 매력을 뽐내면서 식지 않는 인기를 누리고 있죠. 그러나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말한 탈주라는 것은 일단 회사를 그만두고 자유로운 노마드의 삶을 즐기자 라는 식의 물리적인 탈주나 소속을 이탈하는 것보다는 정신적인 도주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두지 못한다면 그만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호히 회사를 등질 필요 따위 없고 그대로 남아있어도 되는 거죠. 다른 업무를 하면서 이전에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다면 좋으련만 이어지는 다른 업무에서도 여지없이 스트레스를 떠안게 됩니다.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담배 한 개비에 손댔다가 연신 줄담배를 피우는 지경에 이르는 일종의 중독 상태인 겁니다.
스트레스 연쇄를 유발하는 중독성 짙은 직장 분위기 휩쓸리지 않고 진정 자기만 할 수 있는 일을 향해 마음가짐을 신속히 전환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틈새 시간만 노려서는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하기 힘들어요. 하루를 일찍 시작하는 등의 방법을 동원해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은 시간을 일상에서 충분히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소 급진적인 철학자답게 자본주의로부터 탈주할 것을 강조했습니다만 그 방법이 언제나 남들 보기에 번듯할 수만은 없을 겁니다. 회사에서 등한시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절치부심하면서 고독하게 자기 일에 열중할 각오가 때로는 탈주에 수반되어야 할 수도 있겠죠. 나는 일개 회사원이지만 상사나 동료의 시선 따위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내 할 일을 하고야 말겠다 정도의 고립을 두려워하지 않을 각오만 있다면 됩니다. 폐쇄적이고 갑갑해 보이는 직장 환경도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언제든지 벗어날 수 있는 방법과 틈새로 가득하니까 말이죠. 그러면 희망의 탈출구라는 사실을 아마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침맘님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들뢰즈님 정말 감사합니다. 더 많은 철학자들의 상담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책 그래서 철학이 필요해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